오늘 해볼 게임 대장장이 용병단입니다. 방치형 게임이고요. 방치형 게임이라고 하면은 수집하고 합성하고 반복되는 그런 게임인데, 사실 굉장히 시중에 많이 나와있는 장르이긴 하지만 과연 이 게임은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을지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은 모루에서 무기를 찍어내 그 무기를 합성하고 합성한 무기로 적들을 잡으며 진행하는 방치형 게임입니다. 일정 시간마다 모루의 무기가 충전되고 일 레벨의 검이 생산됩니다. 같은 레벨의 무기를 합치게 되면 다음 레벨로 올라가게 되고 십 레벨의 무기 두 개를 합치면 에고 웨폰이 완성됩니다. 에고 웨폰엔 성급이 존재하며 종류가 나눠집니다. 탱커, 기사, 마법사, 사제 이런 식으로 말이죠. 에고 웨폰은 스테이지를 진행시켜 얻은 골드를 통해 레벨업이 가능합니다. 일정 레벨마다 추가적인 패시브 효과를 볼 수 있죠. 또한 다른 에고 웨폰을 먹임으로써 강화 효과를 얻을 수 있으며 소울을 사용한 레벨업도 가능합니다. 이 게임은 환생이 가능하며 진행도에 따라 소울을 얻게 됩니다. 환생하게 되면 다시 일 스테이지로 돌아오게 되며 골드로 레벨업한 무기가 모두 초기화되죠. 그렇지만 소울을 통해 레벨업하거나 에고 웨폰을 먹인 강화는 초기화되지 않으니 스테이지가 막히면 계속 환생을 반복하여 점점 강해지는 형식의 게임입니다. 컨텐츠를 살펴보면 웨폰에 추가적인 효과를 더 부여하는 유물을 획득할 수 있는 혼돈의 미궁이 있습니다. 입장 시 짤막한 전투가 진행되며 보스를 잡으면 유물을 획득할 수 있죠. 검은 광산에선 흑요석을 캘 수 있습니다. 삼십 초 동안 광물을 패는데 광물을 팬 만큼 흑요석을 획득하며 여기서 획득한 흑요석으로 연구실에서 무기 생산과 관련된 요소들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죠. 연구실에선 흑요석 말고도 보석으로 업그레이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유저와의 피브이피인 아레나도 존재합니다. 여기선 순수하게 웨폰의 강화도와 소울 레벨로만 맞붙게 되죠. 이 게임은 환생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다른 방치형 게임과 많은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진 않습니다. 무기를 레벨업 시키고 막히면 환생하는 것의 반복이죠. 다만 무기를 생산하고 합성하여 더 강한 무기를 찍어낸다는 점이 이 게임의 특징이겠죠. 뽑기를 통해 획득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들여 무기를 합쳐서 성장에 이용한다는 점이 누구라도 시간만 충분히 들이면 강해질 수 있다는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성장에 필요한 재화들도 인게임에서 충분히 얻을 수 있는 편이니 방치할 시간만 있다면 성장에 큰 장애물은 없는 게임이죠. 아무래도 방치형 게임에 빠질 수 없는 것이 편의성 시스템인데 이 게임에서 편의성 시스템을 정리해보자면 게임 자체의 배속 기능과 무기의 자동 합성, 생산 가속 시스템입니다. 배속 기능은 게임의 속도를 빠르게 해줘서 답답함을 줄여주고 자동 합성과 생산 가속은 무기를 일일이 합성해줘야 하는 번거로움을 없애주죠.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당연한 사실이지만 이 기능들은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 배속과 생산 가속은 광고를 본다면 삼십 분의 시간이 충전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기능인 자동 합성 기능은 광고로 충전이 불가능합니다. 오직 연구실에서 보석을 통해 구매해줘야 하죠. 근데 연구물 목록에 뜨지 않으면 구매가 불가능하고 당연히 보석이 없다면 떠도 못 사겠죠. 기능들이 없어 불편하시다면 게임 재화가 아닌 현금으로서 기능을 일정 기간 동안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기능이 없어도 방치형 게임이니까 그냥 해도 되는 게 아닐까 의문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은 꺼놓는 방치형 게임이 아닌 켜놓는 방치형 게임입니다.
오프라인에서 얻을 수 있는 건 오직 골드뿐이며 다른 재화를 획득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동 합성과 생산 가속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라도 오프라인 상태에서는 무기를 자동으로 생산하고 조합하지 않기 때문에 이 게임 성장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 무기를 만들어내기 위해선 어쩔 수 없이 게임을 켜놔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자동 합성 기능이 활성화되지 않았다면 굉장히 불편한 게임일 수 있다는 겁니다. 상단에 없어지지 않는 광고는 그냥 애교로 넘어간다 쳐도 말이죠. 결국 방치형 게임이라고 소개는 되었지만 방치만으로는 성장이 안 되는 게임입니다. 핸드폰은 계속 켜놔야 무기를 찍어내고 자동 합성 기능이 활성화되지 않았다면 일일이 무기를 찍고 합성해야 하죠. 메인 게임보단 서브 게임으로서 방치형 게임들이 많이 자리잡고 있지만 이 게임은 서브 게임이라기엔 다소 배터리를 많이 잡아먹는 부분이 있습니다. 뽑기 위주로 흘러가는 게임들에 비해 노력만 들어간다면 충분히 성장이 가능한 게임인 건 확실하나 정말로 무과금으로 즐기실 거라면 하루 종일 지켜보지 않는 이상 성장에 제동이 걸리는 건 어쩔 수 없는 방치형인 듯 방치형 아닌 방치형 게임 대장장이 용병단이었습니다. 선생이 나 임마.